요새 윤석열이 징징거림을 지나서 개차반에 땡깡의 막장의 끝을 보여줍니다. 지 엄마도 포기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은 사람들 잘못이죠. 김건희도 내란에 엮이면 내란특별법으로 평생 감옥에서 못 나오니 이미 윤석열과 손절한 것 같고요. 몇 조원에 감춰둔 돈이 아까워서라도 최악의 경우 주가 조작과 선거법 위반으로 몇 년 살고 불법 계엄엔 안 엮이려 할 겁니다. 이런 것들을 지지하는 기득권들은 목적과 이익이 있어 그렇다 치더라도 사회 가장 밑바닥에 빈곤한 노인들이 이 쓰레기들을 지지하는 건 무지하고 깨우침이 없어 그러니 그저 한숨만 나옵니다. 국내도 부족해서 이제 미국에 사는 놈들까지 부정선거니 하면서 얄팍한 돈욕심에 같이 설쳐댑니다. 아마도 신천지, 통일교 같은 이단 종교 세력들이 힘을 쓰는 게 아닌가 싶고 윤 어게인을 주도하는 내란 추종 친일극우 조직에 대한 대대적인 소탕이 없으면 5년 내내 사회가 시끄러울 전망입니다. 이 성조기 부대에 누가 돈 대는지는 뻔한 거 아닙니까? 깔끔히 정리해야 합니다.